안녕하세요. 이번에 집중해서 볼 코인은 수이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계속해서 언급해드리고 있는 알트코인들의 순환 펌핑 시즌, 이 순환 펌핑 시즌을 대비하여서 단기 급등할 수이코인 매수 타점 알려드릴 예정으로 짧게 끝날 내용이니 집중해서 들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본론 들어가기 전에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수익 나온 내용 보고 계속해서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분 같은 경우에는 삼월 이십일 수요일 오후 다섯 시 이십 분 번호를 남겨주신 구독자님이신데 이십일일에 비트코인 캐시 매수 신호 바로 같이 받아보셨습니다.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나간 신호 똑같이 전송해 드렸었고 삼월 삼십일일 단 십 일 만에 육십오 퍼센트 수익 익절 완료하셨습니다. 현재 추가로 상승할 가능성이 없지 않지만 다른 코인들의 상승분이 훨씬 더 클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수익 전환 이후에 다른 코인을 재진입 대기 중이신 상태입니다. 여러분도 이 구독자님처럼 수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팔 번 문자 보내시면 보시는 것처럼 진입가 그리고 손절가까지 모두 잡아드리니까 지정가 매매로 걸어놓기만 하시면 되는데요. 시간도 아끼면서 수익 또한 저희 전문가와 함께 확실하게 보고 싶으시다면 지금 바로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팔 번 문자 보내셔서 저희 무료 소통방 입장하시고 현명하게 수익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본론으로 돌아와서 수이 차트를 보게 되시면 비교적 신생 코인으로 이전에 매물대가 전혀 없는 상태에서 상승이 나와줬었던 모습이고, 추세선을 그어보게 되면 이런 식으로 상승 추세 박스권을 형성 중이라는 사실 알 수 있으실 겁니다. 이번 하단 라인 같은 경우에 이전부터 이어져 온 추세선 그대로 지지를 받는 모습 보여주면서 이 지지선이 굉장히 단단하다라는 걸 확인시켜준 모습이고, 현재 반등 중으로 보여지지만 볼리저 밴드 기준으로 현재 미들 레인지에서 저항을 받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때문에 이 미들 레인지 저항을 뚫고 상승을 하느냐 못하냐에 따라서 방향성이 크게 변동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는데, 돌파하는 움직임이 나와줄 경우 이런 식으로 large 에이비씨를 그려주며 횡보할 가능성이 지금 높은 상태이기 때문에 매도 타점으로는 박스 상단부 닫기 전 이전 고점인 삼천이백 원대에서 저항을 받을 확률이 굉장히 큰 상태입니다. 이 경우에는 현재 지점에서부터 수익률 약 오십 퍼센트를 기대해보고 단기 매매에 임할 수가 있는 상태이고, 반드시 이 미들 레인지 돌파하는지 여부를 지켜보신 이후에 진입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만약 돌파를 하지 못하고 하락을 하게 될 경우 크게 두 가지 경우의 수가 있는데요. 아래로 조정을 받으면서 이 추세선 따라서 double bottom을 형성을 해준 이후에 상승을 해줄 가능성이 현재 가장 높은 확률로 이루어질 수 있는 경우의 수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경우의 수에는 수익률이 약 백십 퍼센트로 가장 좋은 경우의 수이기도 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 다른 하나는 에이비씨를 그려주며 추세를 하락으로 전환시킨다라는 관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관점 같은 경우에는 에이비씨로 떨어지기 위해서도 비파동이 이분의 일 정도는 되돌려주는 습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현재의 반등을 비파동으로 보려면 이 절반 정도인 이천이백 원, 이천이백 원 선까지는 되돌려줘야지 그 이후에 하락을 하겠구나라는 점을 저희가 예상해 볼 수가 있습니다. 현재 이 수이코인에 악재가 있거나 시장의 분위기가 안 좋은 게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진행될 확률은 굉장히 희박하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 그렇다고 하더라도 언제나 경우의 수는 열어놓으시고 말씀드린 이 영 점 오 라인, 영 점 오 라인이 이천삼백 원에서의 움직임도 주시를 하시면서 매매에 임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 모두 수익코인으로 수익 챙겨가실 수 있기를 바라며, 만약 시간이 없어서 분석하고 이렇게 타점을 잡기 힘드신 분이라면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팔 번 문자 남겨주시면 저희 전문가가 시장 분석한 이후에 신호 보내드리기 때문에 수익 놓치지 않고 모두 가져가실 수가 있는데요. 모두 무료로 진행이 되고 수익이 나건 안 나건 돈 달라는 말은 안 하기 때문에 지금 바로 문자 남기셔서 현명하고 효율적으로 수익 보실 수 있으시기 바라겠습니다. 끝으로 여러분에게 수많은 투자자들이 간과하고 있는 사실 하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투자라는 것은 단순히 돈을 버는 방법이 아니라 효율적으로 돈을 버는 수단입니다. 예를 들어서 똑같은 거리에 똑같이 사과를 파는 두 사람이 있는데 누군가는 만 원에 팔고 누군가는 오천 원에 판다면 여러분은 오천 원에 파는 사람에게 사과를 살 것이고 만 원에 파는 사람밖에 몰랐던 사람은 여러분보다 두 배의 손해를 보게 될 것입니다. 시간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이 코인 투자를 할 때 내어주는 건 이 시간이고, 이 시간을 다른 사람들보다 효율적으로 사용해야 시장에서 수익을 본 승리자가 될 수 있습니다. 코인 시장도 결국 경쟁 시장이고 경쟁에서 지면 돈을 잃는 구조인데, 혼자서 투자하는 개인 투자자들은 기본적 분석, 기술적 분석 모두 시간이 부족할 뿐더러 놓치는 부분도 많아서 틀린 분석을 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이렇게 혼자서 힘든 싸움을 하시기보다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숫자 팔 번 문자 남기셔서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함께 현명한 경쟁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의 시간과 자금은 소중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